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김은비입니다. 저는 이곳 인제 만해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만해 한용운 선사와 무산 조오현 선사의 문학정신을 느낄 수 있는 2024 만해축전 백담 순례길 걷기 행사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자연과 시의 향연 속으로 여러분 함께 가보실까요?
인제군 푸른 자연 속에 위치한 만해마을. 이곳은 독립운동가이자 시인인 만해 한용운 선사의 정신이 깃든 곳인데요. 만해마을에 이른 아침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바로 2024 만해축전 백담 순례길 걷기 행사에 참가를 위해서인데요.
혹시 어떤 행사인지 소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2024 새로운 출발 만해의 길 무산의 길은 만해 한용운 시인의 시정신, 무산 조오현 시인의 상생과 화합의 정신을 기리면서 자기 스스로 자기 마음을 닦아가는 그런 순례의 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많은 시민들이 참석해 주셔서 오늘 이 길을 순례하면서 자기를 찾아가는 그런 뜻깊은 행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집결지에 도착한 사람들은 접수처에서 참가자 등록부터 하는데요. 오늘 순례길을 함께 걸을 참가자 수만 해도 총 200명이라고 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도 수원에서 참가했습니다.
강원도 동해에서 왔는데요.
예, 원주에서 왔습니다.
강원도 홍천 너분의 걷기 동아리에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어쩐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랑 같이 오셨더라고요.
네.
또 이렇게 다 같이 걸으면 좋은 점이 있을까요?
청정지역 그 인제군에 와서 또 그 개울 큰 계곡을 멋있는 계곡을 끼고 이 걷기 좋은 최적의 장소에서 걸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행사는 만해마을에서 백담사까지 쭉 이어지며 인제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도록 준비됐는데요. 개막에 앞서 순례를 함께할 조원들끼리 모여 앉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각 조마다 현직 시인이 한 명씩 동행한다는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이 사람들과 함께 이 순례길을 걷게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쁘고요. 날씨가 좀 더운데 좋은 얘기도 많이 나오고 좀 친해지고 또 될 수 있으면 뭐 문학이나 시에 대한 얘기 그리고 뭐 만해 한용운 선생님에 대한 얘기도 뭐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막식이 진행되던 중 또 한 명의 특별 참가자가 보입니다. 최상기 인제 군수인데요. 인제에서 이렇게 문학적인 행사가 열린다는 기쁨을 나누고자 오늘 순례를 함께한다고 합니다.
어떤 소감이세요?
오늘 함께 걷게 돼서 사실은 영광이고요. 또 그분들의 숭고한 정신을 다시 이렇게 꺼내는 것 같아서 무척 기쁩니다.
걸으면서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보면 좋을까요?
이곳은 원래 아름다워서 가는 곳마다 다 중점적이 될 겁니다. 아주 아름다운 길을 걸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의 시작을 축하하기 위해서 인제 음악문화의 선도자 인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도 방문해줬는데요. 이들의 연주 함께 감상해볼까요? 간략한 개막식을 끝낸 후엔 오늘을 기념하는 단체 사진도 한 장 찍어보고요. 아침 햇살이 적당하게 비추는 오전 8시 40분, 드디어 1조 참가자들이 출발합니다. 뒤이어 각 조들도 차례로 출발하며 긴긴 순례 행렬을 만드는데요. 삭막한 콘크리트 도시를 벗어나 여유를 즐기는 오늘, 우리의 일상엔 이런 날도 필요합니다.
여유를 가지신 게 얼마 만이세요?
8월에 무더위가 계속되는 바람에 어디 나가지 못하고 이런데 이렇게 입추가 지나서 선선해짐을 틈타서 만해 한용운의 걷기 운동을 한 데서 여유를 갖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는 1년 만인 것 같은데요. <laughs>
왜 이렇게 오랜만에 좀 이렇게 여유를 가지세요?
지금까지는 여유가 없었는데 이제 좀 여유가 찾아서 그래서 이제 조금 많이 다니려고.
각자 바람을 타고 오는 자연의 향기를 맡으며 천천히 순례길을 걸어보는데요. 그렇게 시간이 조금 흐르고 인제군 천혜의 관광자원 중 하나인 백담계곡이 발 아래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백담계곡 와본 적 있으세요?
처음입니다.
어떻게 보시니까 어떠세요?
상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 같고 굉장히 좋습니다.
물도 맑고 공기도 좋고 운동하는 것처럼 즐겁게 걷고 있습니다.
오늘 걸으면서 보니까 걸어오길 얼마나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풍경 하나하나 눈에 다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매년 이 행사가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인제의 대표 계곡 중 하나인 백담계곡은 내설악의 거의 모든 물줄기가 모이는 큰 계곡입니다. 과연 그 명성대로 넓게 탁 트인 시야가 정말 매력적인데요. 백담계곡이 들려주는 시원한 물소리를 음악 삼아 다시 전진합니다. 이어진 쉼터에선 시화전이 열리고 있었는데요. 만해 한용운, 무산 조오현 선사의 시를 포함해 오늘 순례에 함께한 시인들의 작품을 전시해뒀습니다.
이 시는 오늘의 달력이라는 시인데 우리가 하루하루 일상에 늘 똑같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어떤 미세한 균열들이 일으키는데 그게 바닥일지라도 바닥에서 하나씩 치고 올라오는 희망들이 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서 그 다음 장을 넘겨보면 다른 날들이 있고 희망이 있는 날들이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읽어주셨으면 좋겠다고 썼습니다.
쉬지 않고 걸어온 길에 지친 참가자들은 간식 앞으로 직진하는데요. 음료와 옥수수를 들고 쉼터에 앉아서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소박한 간식도 땀을 흘리고 먹으면 천상의 맛이겠죠.
옥수수 맛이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꿀맛이에요. 행복합니다. 행복해.
이제 순례길 코스의 절반을 훌쩍 지난 시점, 자리를 털고 일어나 최종 목적지인 백담사까지 힘차게 걸어봅니다. 그리고 어느새 도착한 백담사. 인제 8경 중 하나인 백담사는 만해 한용운 선사가 입산수도하여 시 님의 침묵을 탄생시킨 곳인데요. 우선 절에 왔으니 공양 음식을 맛봐야겠죠. 산채 비빔밥으로 주린 배부터 채워봅시다.
맛은 어떠세요?
제가 절밥이 처음이거든요. 예, 처음 맛봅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 사찰밥 되게 오랜만에 먹어서 너무 좋아갖고, 그리고 제가 고기를 원래 안 먹어요. 그래서 저한테 딱 맞는 음식이에요. 예.
비빔밥이 사실 손 많이 가는 음식이잖아요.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든든한 한 끼 식사를 마친 후 곧바로 참가자들을 위한 초청 강연이 진행됐는데요. 올해로 등단 60주년을 맞이한 한국의 대표 시인 신달자 시인의 말에 귀 기울이며 서로가 가진 철학을 공유합니다.
네, 여러 강연이 있지만 오늘은 좀 뿌듯한 강연이에요. 왜냐하면 그 앉은 사람들이 뭔가를 이룬 사람이잖아요. 자기 목표를 달성한 사람들이고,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표정은 어떻겠어요? 예, 굉장히 좀 그 표정에 나타나죠. 근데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좀 뿌듯한 강의가 되지 않았나. 3시간을 걸었다면 10시간을 걸어가야 될 목표를 향한 티켓을 얻은 사람들이다. 네, 그렇게 또 가라. 자기를 스스로 키워낸 그런 어떤 만족감을 즐겨라. 네, 그리고 또 다른 꿈을 향해서 가라. 네, 그런 이야기죠. 네.
이렇게 오늘의 모든 일정이 종료되고 참가자들은 각자 하산할 채비를 하는데요. 숲길을 걸으며 인제군 자연의 매력, 문학의 매력을 알아본 시간. 참가자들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또 기대했던 만큼 너무 좋았던 행사 같아요.
저와 함께 해주신 지인분들과 여러 많은 담소를 나누면서 올 수 있었던 즐거운 걷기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백담사를 저는 처음 이제 여기까지 완주를 했는데 오는 내내 그 맑은 물의 풍경을 보면서 아직도 자연이 그대로 살아 숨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백담사에 대해서 또 다른 좋은 추억거리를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2024 만해축전 백담 순례길 걷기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일상 속에서 작은 쉼이 필요하시다면 이렇게 자연을 음미하면서 문학도 함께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안녕!
푸르름이 뒤덮인 자연을 걸으며 몸을 건강히 하고 문학의 낭만을 느끼며 마음을 채운 2024 만해축전 백담 순례길 걷기. 시와 자연의 조용한 속삭임이 위로가 되는 순간을 함께한 하루입니다.